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리치입니다. 구독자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이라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선한리치님의 경우 실제 수익률이 비용을 제외하고 오 퍼센트가 넘을까요? 이쪽을 늘 몰라서 여쭤봅니다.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음, 제가 운영하는 다가구의 수익률을 물어보셨는데요. 단순히 수익률만 말씀드리는 것보다 수익률을 볼 때 다른 고려해야 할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수익률과 관련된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수익형은 수익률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수익률만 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현재 은행 이자율이 사 퍼센트대입니다. 요즘은 다가구가 이보다 못한 수익률인 곳도 많습니다. 수익률만 단순 비교하면 은행에 넣는 것이 속 편합니다. 부동산은 취득과 보유, 양도 모든 부분에서 세금이 들어갑니다. 다가구는 심지어 관리도 힘듭니다. 차라리 환금성이 좋은 주식이나 예적금을 유지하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여러분은 다가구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나는 왜 다가구를 취득하려고 하는가, 이 부분부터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운영하면서 어려움이 생겨도 내 선택에 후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운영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래전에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을 정리했기 때문에 지금처럼 금리가 올라서 수익률이 최악인 상황에서도 제 선택에 후회는 없습니다. 이건 저의 흑역사라서 처음 얘기하는데요. 한때는 저희 집도 주식에 올인한 적이 있습니다. 신혼 때 사택에 살면서 절약해서 집 살 돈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집에 큰 돈이 묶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전세에 살면서 주식에 투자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에 투자한 돈은 잃게 되었고 전세 보증금으로 묶인 돈만 남게 되었습니다. 주식과 예적금 등 금융자산의 장점은 환금성이 높은 것이죠. 이것은 현금이기 때문에 쉽게 쓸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는 그 일을 겪으면서 부동산이 환금성이 낮다는 것이 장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전세 보증금이 쓰고 싶어도 못 쓰는 상황이라서 원금이 지켜졌거든요. 그 이후로 아무리 주식 붐이 불었어도 저는 주식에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정말 월급을 독하게 모아서 부동산에만 투자했습니다. 실거주로 살던 아파트가 비과세로 팔아야 되는 시점이 도래해서 팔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부동산 시장이 어려워서 다른 투자처를 빨리 찾지 못하고 현금 보유를 하였는데요. 집을 팔아서 현금화를 시키니까 이상하게 돈 쓸 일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그 기간에 우리 딸이랑 저랑 둘이 뉴욕, 뉴욕에 여행을 했는데요. 일주일 만에 몇 천만 원을 썼습니다.
그리고 집안일로 이래저래 지출을 하다 보니 일억이 티도 안 나게 없어졌습니다. 집을 판 돈이 자꾸만 쪼그라들어서 저는 엄청 초조해지더라고요. 어른들이 빚을 내서 집을 사면 재산이 불어난다고 하잖아요. 제 경우가 딱 그렇습니다. 저는 다가구를 좀 무리해서 샀고 그 이후로는 허리띠를 굉장히 졸라매고 돈을 모았습니다. 월세 받는 것은 십 원도 안 쓰고 다 마이너스 통장에 집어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통장이 금방 플러스가 되더라고요. 대출이자가 나가고 수리비도 많이 들었지만 월세를 안 쓰니까 모아지는 속도도 빠르더라고요. 수익률을 얘기하기까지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요. 지금부터는 매입 당시에 저의 수익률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음, 대출을 포함한 수익률을 계산하겠습니다. 임대료 곱하기 십이 개월에 대출 이자를 빼고요. 매매가에서 보증금과 대출을 빼고 이것을 나눕니다. 그렇게 하면 수익률이 나오는데요. 저는 일 년 임대료가 오천사백만 원이고요. 대출 이자는 매입 당시에 매달 백이십만 원이 나갔기 때문에 천사백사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연수익은 삼천구백육십만 원이 나옵니다. 매매가에서 대출과 보증금을 뺀 금액을 나누면 구 점 이 퍼센트라는 수익률이 나옵니다. 저의 운영 비용을 제외하지 않은 수익률입니다. 음, 다음은 현재 수익률입니다. 대출 이자 부분이 달라졌습니다. 매입 시에는 백이십만 원이 나갔고 현재는 매달 이백만 원씩이 나갑니다. 그래서 연수익 오천사백만 원에서 일 년 대출이자 이천사백만 원을 빼면 삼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옵니다. 그 금액을 매입가로 나누면 칠 퍼센트라는 수익률이 나옵니다. 이 금액 또한 운용 비용을 제외하지 않은 수익률입니다. 칠 퍼센트가 저의 수익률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비용을 제외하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비용을 팔백사십만 원을 뺐습니다. 연수익은 이천백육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이천백육십만 원을 매매가로 나누니 비용을 제외한 수익률은 오 점 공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구독자님이 물어보신 대로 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연수익이 이천백육십만 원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십이 개월로 나누면 한 달에 수익이 백팔십만 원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정도 수입이면 다가구를 운영할 만 하신가요? 지금이 대출이자도 높고 부동산 시장 최악의 경우라고 봤을 때 저는 괜찮은 수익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경우는 남편이 근로소득자라서 종합소득세 부분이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다주택자라서 각종 부동산 세금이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만약 경비를 제외하지 않은 수익률 칠 퍼센트에서 경비가 적게 나가시는 분은 저보다 수익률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지방에 있는 원룸이고 수도권의 수익형은 일 퍼센트대라는 기사를 봤습니다. 이 수익률에 수익형 운영을 왜 하냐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항상 지금과 같은 것은 아닙니다. 저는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자산을 잃지 않고 안정적으로 늘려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제가 우연히 찾은 기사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식으로 자산이 쪼그라드는 게 저한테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다가구를 사시라고 설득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보시고 다가구를 사기 전에 나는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것이 맞는 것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익률을 볼 때는 같이 고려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매가 대비 나의 자기 자금이 적당한가입니다. 대출을 많이 받으면 수익률이 올라갑니다. 내 투자금이 적다면 수익률이 올라가도 실제로 나에게 들어오는 돈은 적겠죠. 저는 항상 오십 퍼센트 정도의 자기 자금을 가지는 것이 적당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십 퍼센트 정도의 자기 자금은 다가구를 운영할 때 안정적인 운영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권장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관리에 드는 비용을 빼야 진짜 수익률이 나옵니다. 부동산에서 브리핑을 할 때는 이런 비용을 빼지 않고 수익률을 얘기하는데요. 그것을 그대로 믿지 마시고 개인의 상황에 맞게 적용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비용을 줄이려고 다가구 주인들이 직접 수리를 하는 것입니다. 관리업체에 맡기는 경우는 직접 관리하는 경우보다 비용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수익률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정확한 시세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저는 운영 중이기 때문에 정확한 월세로 수익률 계산이 가능하지만 매입 전이신 분들은 정확한 시세가 맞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가구를 사면서 이 부분은 가장 주의해야 할 부분이고요. 이 부분만 정확하게 체크를 하신다면 크게 실패할 것도 없는 것이 다가구 투자입니다. 다음은 공실률을 감안하셔야 합니다. 보통 수익률은 방이 풀로 찼을 때를 기준으로 계산하거든요. 하지만 운영을 하다 보면 한두 개 정도 공실이 생길 수도 있고 세입자를 구하는 기간 동안에 공실도 생기게 됩니다. 제 직전 건물주는 퇴직 생활자셨기 때문에 공실을 절대로 용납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공실을 두지 않으려고 가격 조정을 쉽게 해주셨기 때문에 보증금이 백인 세입자도 두 명이나 있었고 월세도 주변에 비해서 낮게 받으셨더라고요. 덕분에 수익률은 아주 현실적으로 계산을 해서 매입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익형 부동산은 은행 이자보다 높을 때 투자 메리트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보면 현재는 수익형을 살 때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단순히 수익률만 비교하지 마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요즘 인플레이션을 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몇 년 새 돈 가치가 엄청 떨어졌다고 느끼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 의견은 자산을 사두면 길게 보면 장기 우상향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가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내가 맞다고 판단하면 시기 탓하지 마시고 꿋꿋이 준비해서 원하는 계획을 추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잠시 사담을 말씀드리자면요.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고 싶습니다. 어떤 때는 내가 올리는 내용이 도움이 되나? 별 도움이 안 되는 내용인가? 이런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 진심으로 도움됐다, 힘이 난다 이렇게 써주시는 댓글을 보고 용기를 내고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보는 사람 많은데 굳이 내, 나까지 댓글을 써야 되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부정적인 분들 싫어합니다. 남을 배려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신 분, 분들로 제 채널이 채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만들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